안녕하세요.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. 더워요. <laughs> 날씨가 화창하고 너무 좋아요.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제가 오늘은 오랫동안 기다렸던 이 아이, 이 아이 꽃 너무 이쁘죠? 애니시다. 이 아이 외목대를 갖고 싶어 가지고 제가 외목대를 하나 사려고 하니 외목대처럼 좀 큰 아이들은, 그리고 외목대로 만들어도 되겠다 싶은 아이들은 너무 비싸더라고요. 보통 한 삼만 원, 오만 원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지난 봄에 오천 원에 하나 데리고 왔어요. 근데 수형은 어, 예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제가 좀 키워서 얘 여기서 외목대를 하나 찾아내서 또 우리 <laughs> 꽃님들은 이렇게 외목대 그리고 예쁘게 만들고 키우는 게 너무너무 또 행복하다 하잖아, 그죠? 어, 식물을 키우면서 참 좋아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그리고 이 식물이 주는 행복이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. <laughs> 저는 이 식물을 꽃놀이를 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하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취목을 해놨었어요. 그래서 그리고 내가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이쯤으로 이제 뿌리가 난 것 같은 게 보여요. 그래서 한 달, 한 달 열흘 정도 됐어요. 그리고 한 달 정도면은 뿌리가 나는 것 같는데, 여기 수태 사이로 보면은 뿌리가 난 게, 어, 여기 요렇게 뿌리가 난 게 보여요. 지금 화면상에는 잘 안 보이겠죠? 그래서 풀어서 이 아이를 외목대로 만들고 취목을 어떻게 하는지, 이 중에서 또 이렇게 가쪽으로 누워있는 아이를 취목을 하나 더 해서 하나 더 예쁜 아이 만들고, 나머지는 약간 어수선해도 내년 봄에 또 예쁜 꽃 많이 피워줄 수 있도록 그렇게 키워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수대 감아 놓은 걸 한번 풀어 볼게요. 뿌리가 삐져나온 걸 확인을 했었어요. 보여요. 지금 화면상에는 안 보이는데. 그래서 제가 <laughs> 이렇게 야물 딱지개도 제가 챙챙 감아 뒀었어요. 음, 음. 에이고, 여기 뿌리 보이죠? 에이고, 잘 안 풀리려고 그래.
얘는 삽목은 잘 안 된대요. 삽목이 잘 안 되고, 제가 삽목도 요 중간에 잘라냈던 거를 예, 물꽂이를 해 놓아 봤었거든요. 물, 물에도 꽂아 놓고 또 수태에도 담아 놓고 했었는데 결국은 살지 못하고 그냥 시들어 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삽목이 잘 안 되는 아이로 알고 있어요. 이렇게 보면은 아, <laughs> 아 신기해. 아 신기해. 누가 시, 식물을 키우면서 경이롭다고 하더니만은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뿌리를 잘 내고, 내고 있죠. 자, 여기를 잘라 가지고 이 아이를 하나의 외목대로, 예쁜 외목대 됩니다. 너무나 좋고도 아이기 때문에 자르기 전에 제가 음, 또 칼을 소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탄올에다가 솜을 묻혀 가지고 소독용 에탄올 알코올입니다. 그리고 좀 저 가위를 조금 이렇게 빡빡한 걸 써야 될 것 같아요. 자, 가위를 소독을 할게요. 가위를 소독을 해서 여기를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 뿌리가 나가 있으면은 이제 뿌리 잘 내리고 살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. 그냥 이 잔 가지들의 삽목은 제가 물에도 꽂고 수태에도 감아 놓고 했었는데 살지 못했어요. 그래서 애니시다는 삽목이 잘 안 된다고 들었는데 맞아요. 아이쿠. <laughs> 아, 너무 잘 잘렸어요. 자, 이렇게 뿌리가 났으니 얘가 충분히 살아갈 수 있겠죠. 아, 꽃도 이렇게 예쁘게 물고 있으면서 이렇게 뿌리가 났어요. 일단은 제가 요 예쁜 화분에다가 아이를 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약한 뿌리가 있고 하니 다른 흙에다가 요 상토만, 다른 거 아무것도 섞지 않고 상토만 쓸 거예요. 왜냐하면 아직까지 약한 뿌리가, 이 상토는 소독이 잘 돼 가지고 너무 깨끗하고 그런 상태로 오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연약한 뿌리가 잘 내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상토를, 상토만 써서 이렇게 하나의 애니시다, 예쁜 애니시다가 됐습니다.
외목대로 잘 자라다오. 뿌리도 튼튼하게 잘 내리고, 그리고 예쁜 외목대로 내년 봄에는 아주 멋진 애니시다 외목대로 또 다 같이 만나자꾸나. <laughs> 아이고 예뻐라. <laughs> 아이고 예뻐라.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죠? 자, 이렇게 해서 하나의 외목대 애니시다가 탄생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만드는 거를 제가 이 아이 중에 또 이 아이 중에 하나 취목을 하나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그냥 이렇게 키우고, 이 약한 녀석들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누워 있으니 이거를 하나 취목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가에 요 주변에 작은 잎들을 이렇게 잘라줍니다. 취목할 부위를 이렇게 잘라내요. 이건 좀 작은 아이 또 외목대가 하나 탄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쁘죠? 이 아이도 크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딱 키우면은. 그리고 이렇게 해서 <laughs> 식물 꽃놀이가 너무 재밌고 그 자체가 행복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자, 그 좀 잘라낸 자리에다가 이 칼을 또 요, 요, 이 칼을 이렇게 소독을 해가지고 여기를, 여기를 상처를 줘야 돼요. <laughs> 스크래치를 내가지고 한 요쯤에서 이렇게 뿌리가 날 수 있도록 이 아이를 긁어줘야 돼요. 한 이 정도, 여기서 이 정도 보이시나요? 여기서 이 정도 이렇게 뿌리를 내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안에 나무가 상하지 않도록 이렇게 긁어줍니다. 그럼 여기쯤에서 뿌리가 나와요. 또 제가 정말 한 달쯤 후에 또 이 아이 뿌리 난 걸 또 볼 수 있겠죠. 그래가 하나의 또 더 예쁜 또 작은 아이 외목대를 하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다가 또 음, 미리 이렇게 랩이 잘 감겨지니까 이렇게 랩을 준비를 했어요. 안 그러면 그냥 비닐봉지 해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수태를 또 많이 안 해도 될 것 같으니까 요 정도, 요 정도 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감아요. 여기를 이렇게 감아서 물이 충분히 이렇게 감겨 있도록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끈으로, 빵끈으로 야무지게 이렇게 <laughs> 끙끙 소리 나고, 아, 그래도 이렇게 해서 또 뿌리가 잘 나왔어. 예쁜 하나의 작은 또 외목대가 될 수 있습니다. 음. 그리고 요 위에다가 또 빵끈으로 이렇게 딱 묶어줍니다. 한 달쯤 후에 예쁜 외목대로 만나자꾸나, 작은 아이야. 그래서 또 예쁜 나무가 되어 주려무나. 그리고 모체는 요 정도로 이렇게 해서 어, 더 크게, 어, 널찍하게, 풍성하게 그렇게 볼 수 있는 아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음, 취목으로 외목대 만들고, 그리고 이렇게 취목하는 방법까지 해보았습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